은혜 보장의 신 생명의 아버지, 그 은혜로 오직 구원 얻네.
주님의 말씀 그 이름 부르는 자 너와 내 집이 구원 얻으리.
외치세 주 이름
사랑의 주 모든 죄 사하셨네. 내 모든 삶은 그분의 성.
온 땅 위에 선포하리 주인데 날 부르실 그날 그때까지.
주 찬양해. 가장 높으신 주 예수 그리스도.
샬롬! 주님의 은혜를 찬양하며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카리포스 미니스트리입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이사야 53장 말씀입니다. 지난해 하늘도 꽃들도 새들도 바다도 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놀라운 찬양을 같이 나눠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의 타락한 본성, 이기적인 본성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으시고 또한 새 생명을 선물로 주신 놀라운 사역을 구약의 이사야서를 통해서 예언된 말씀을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우리의 일반적인 죄, 이기적인 죄들이 예수님이 찔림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못 박혔고, 또한 우리의 타락한 본성, 뒤틀림의 본성이 예수님께서 상하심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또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루신 놀라운 십자가의 사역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옛본성이 아니라 다시 태어나 세상과 같지 않은 하늘로부터 내려온 놀라운 생명을 받았음을 또한 알게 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속전이 되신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속전되신 그리스도라는 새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속전되신 그리스도 유월절 어린 양 자신의 몸으로 제물 되셨네. 번제단에서 몸 태우셨네. 나의 죄를 자신 몸 찢어 구원했네. 나는 그 피를 내 온몸에 바르네.
있네. 그 피에 사랑 있네. 그 피로 산제물 되었네. 육신 되신 그리스도 십자가 어린 양 십자가의 자리 순종하셨네. 십자가에서 목 찢으셨네. 나의 죄를 자신 몸 찢어 구원했네. 나는 그 피를 내 온몸에 바르네. 그 피에 생명 있네. 그 피에 능력 있네. 그 피에 사랑 있네. 그 피로 주의 영광 되었네. 그 피에 생명 있네. 그 피에 능력 있네. 그 피에 사랑 있네. 그 피로 주의 복음 전하네.
그 피로 주의 복음 전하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놀라운 사역을 통하여 우리는 하늘로부터 놀라운 생명의 선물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너무나 놀랍고 아름답고 경이로우며 또한 우리를 요동치게 합니다. 이 시간 새 생명이라는 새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놀랍다 놀랍다 예수님 선물로 주신 생명의 능력이
신비하다 신비하다 나의 더러운 내어주신 예수 이름이
나는 안다 나는 안다 새 생명 주시고 찢어주신 사랑을
예수님의 궤도로 다시 태어나게 하는 순종을 고집스럽고 악하며 죄투성이 참 바다하고
다시 살아간다. 선물로 주신 그 생명으로, 그 놀라운 생명으로. 놀라라 놀라다. 예수님 선물로 주신 생명의 능력이 신비롭다 신비롭다. 나의 더러운 내어줬는 예수 이름이 나는 안다 나는 안다. 새 생명 주시려고 찢어주신 사랑을 예수님의 그 나를 다시 태어나게 한 그 순종을 고집스럽고 악하며 죄투성이 상 마감하고 다시 살아간다. 선물로 주신 그 생명으로, 그 놀라운 생명으로.
말씀에 의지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그 몸으로 단번에 제물 되심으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예수님의 위치를 우리에게 누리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가 되셨고 또한 예수님과 공동상속자로 이 땅을 통치하며 다스릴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영접하기 전 살지 못했던 놀라운 삶을 경험케 하시고 하나님의 복음을 땅까지 이르러 증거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심을 감사드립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